박수 주시면 시작할게요. 네. 자, 회장님, 그 우리 저 어, 예술단 이렇게 초청을 해서 이렇게 회원들한테 아주 기쁨을 드리고 있는데 회원들한테 이렇게 한 덕담 한 말씀 해주실까요? 건강하시라고 한 말씀만 해, 해주세요.
먼저 감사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지 않은데 많은 어, 우리 한마음 예술단 예술공연단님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여러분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오늘 이 기쁜 마음을 마음에 품고 앞으로 십 년은 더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말씀 굉장히 잘하시네요. 자, 이번에는 우리 총무님 덕담 듣도록 하겠습니다. 총무님을 여러분 마이크 앞으로 박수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많은 공연을 해주시고 너무너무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회원님들도 건강하게 아주 백년을 삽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